안녕하세요, 이코치입니다. 서울대 합격생들 있잖아요. 서울대를 비롯해 명문대, 의대 합격생들. 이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당연히 뛰어난 학습 전략, 그리고 두뇌, 그리고 굉장히 좋은 환경들, 이런 것이 있겠죠. 근데 이런 것 이외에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을지 모를 의외의 요소는 없을까요? 오늘 저는 최상위권 학생들이 아침 습관에서 발견한 흥미로운 패턴, 바로 씹는 행위, 이 행위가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 아이의 잠재력을 키워주고 싶은 부모님들께 작은 힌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것이 서울대 합격의 직접적인 비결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위한 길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기에 부모님들의 고민은 늘 깊어지시죠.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최상위권 학생들의 이 생활 습관을 관찰하다 보면 사소하지만 중요한 공통점을 발견하곤 합니다. 왜 씹는 행위가 중요할까요? 과학적 근거는 명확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 턱 근육의 움직임은 뇌 혈류량을 눈에 띄게 증가시킵니다. 일본 도호쿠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증가량은 최대 25%에 달할 수 있다고 하죠. 이는 특히 아침 시간에 뇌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해서 학습에 필요한 최적의 상태로 빠르게 전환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씹는 질감입니다. 단순히 부드러운 음식을 삼키는 것보다 아삭하거나 쫄깃한 어느 정도 저항감이 있는 이런 음식을 씹을 때 뇌는 더 강하게 활성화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씹는 행위는 특히 고도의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과 관련된 전두엽, 그리고 학습 및 기억 형성의 핵심적인 해마를 효과적으로 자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아이들이 학습할 때 가장 필요한 능력들이죠. 이는 마치 아침에 뇌를 위한 워밍업을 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러한 뇌 활성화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 분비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씹는 행위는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는데, 도파민은 학습 동기부여와 집중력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장시간 학습에 몰입해야 하는 최상위권 학생들에게 집중력은 핵심적인 능력 중에 하나죠. 우리 아이가 조금만 더 집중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 부모님이라면 다 공감하실 겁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아침에 씹는 활동이 이후에 집중력 및 과제 수행 능력 향상에 결정적인 영향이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침 뇌 깨우기를 위해 어떤 음식을 활용해 볼 수 있을까요? 특별하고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핵심적인 것은 씹는 행위를 유발하는 질감 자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과나 당근, 견과류 한 줌, 통곡물 빵이나 그래놀라처럼 씹는 맛이 있는 시리얼, 이런 것들을 아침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부모님께서 조금만 신경 써주셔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서울대와 같은 최상위권 대학, 이곳에 진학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최상의 컨디션 유지가 필수적입니다. 아침에 씹는 행위를 통해 뇌혈류를 촉진하고 도파민 분비를 유도하는 것은 이러한 지속적인 집중력과 학습 효율을 뒷받침하는 작지만 의미 있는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애쓰는 아이 곁에서 항상 함께 애쓰시는 부모님께 작은 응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서울대 합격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합니다. 하지만 간과하기 쉬운 이 아침 씹기 습관이 최상위권 학생들이 높은 집중력을 유지하는데 알게 모르게 기여하는 하나의 흥미로운 요소일 수 있다는 점 한번 생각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코치였습니다.